안녕하세요. 장원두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시계열 데이터가 무엇인지, 그리고 시계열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네, 그리고 딥러닝의 시계열 데이터를, 어, 시계열 데이터를 딥러닝 모델에 사용하기 위해서, 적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모델을 구성해야 되는지까지 살펴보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케라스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파이썬으로 어, 딥러닝 네, 시계열 데이터를 딥러닝을 사용해서 어떻게 인식하는지 이제 직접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캐글 이렇게 접속을 하실 거고요. 이제 캐글 점 컴 네, 들어가신 다음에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여러분이 이씨지 데이터, 예, 심전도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데이터가 몇 가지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환자 데이터가 피티비디비 언더바 abnormal 점 씨에스브이로 되어 있고요. 네, 건강한 사람, 어, 피험자의 데이터는 피티비디비 언더바 노멀 점 씨에스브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가지 파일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파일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걸 다운 받으신 다음에 다시 이제 여러분의 Colab 디렉토리에 업로드를 해주세요. 업로드 하시고 이제 실습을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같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캐글에서 지금 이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접속을 해서 보시면 지금 파일이 이렇게 있고요. 네, 총 네 개 파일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지금 다, 어, 그 데이터예요. 그 심전도 데이터들인데 그 중에서 우리는 요 아래쪽에 있는 두 개 데이터를 받을 거고요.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떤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가 이제 정상인의 이제 건강한 사람의 심전도 데이터인지, 그리고 어떤 데이터가 이제 심장에 문제가 있는 그런 데이터인지 이렇게 구분을 해 보려고 합니다. 각각 이제 파일 눌러 가지고 다운로드 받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다운로드 버튼 있죠. 네, 이렇게 각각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파일 두 개가 이렇게 잘 들어왔고요. 두 개 파일을 압축을 풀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압축 풀기. 그 다음에 두 번째 파일도 네, 압축을 풀어 보겠습니다. 네, 두 개 파일이 잘 압축이 풀렸고요. 기존에 있던 이제 압축된 zip 파일은 지워 보겠습니다. 한번 열어 보시면요. 자, 이게 abnormal 파일인데요.
자, 이렇게 뭐 숫자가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영 점 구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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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오고, 그 다음 또 이렇게 데이터가 쭉 있죠. 오른쪽으로 어디까지 있나 쭉 살펴보시면, 네, 요만큼까지 있고요. 길이가 이제 다 똑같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잘 나와 있죠. 네. 그래프를 다른 데이터로 또 보시면, 네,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다 이제 다 심전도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닫고요. 네, 그러면 이제 방금 다운로드 받았던 데이터를 이제 Colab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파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올려보도록 하죠. 이씨지라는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새 폴더, 네, 이씨지 만들었고요. 여기에 아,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업로드 누르시면 이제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개 파일을 선택하셔가지고요. 열기 버튼 누르시면, 네, 파일이 이렇게 업로드가 되겠죠. 열심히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그죠? 네, 데이터 용량이 그래도 제법 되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이게 조금 시간이 걸려집니다. 지금 이제 어, 저는 이제 Colab에 바로 올렸는데요. 여러분 보셔가지고 Colab에 바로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 드라이브 연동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예, 책에는 지금 구글 드라이브를 연동해 가지고 올리도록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바로 Colab에 올리다 보면은 이제 Colab 중간에 이제 어, instance가 죽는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다시 새로 이제 데이터를 올리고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데이터를 읽어 가지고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Colab 이게 연결돼, runtime 연결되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파일을 읽으면 되겠죠. 읽기 위해서 씨에스브이 파일을 읽기 위해서 우리는 pandas가 필요합니다. 네, pandas를 import 하시고요. 그 다음에 read, read 씨에스브이 파일을 읽는데 이제 이 폴더를 지정을 해야 되겠죠. 네, 저 파일의 폴더가 지금 현재 디렉토리에 이씨지라는 폴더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normal 네, 파일 이름을 ptbdb underbar normal 점 씨에스브이.
네, 다운, 여기 작은 따옴표로 묶어줘야 되겠죠? 묶어주신 다음에 하면은 read 씨에스브이 파일을 호출하면은 데이터가 읽어집니다. read abnormal, 아, normal이죠, 얘가. 이렇게 하면은 normal 파일을 읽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abnormal 파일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좀 바꿀까요? 데이터 normal, 데이터 abnormal. 뭐 너무 길죠? 파일의 이름이 noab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abnormal 파일은 abnormal 점 씨에스브이 이렇게 하면 읽을 수가 있겠죠. 아, read 씨에스브이. 예. 그냥 read 씨에스브이가 아니고 pandas의 네, read 씨에스브이. 네, 맞죠? 네, 읽었습니다. 그 다음에 읽은 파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데이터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이 데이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기 위해서는 import 네, matplotlib library. 네, 이렇게 하면 네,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요. plt 점 plot 데이터 normal의 첫 번째 데이터의 끝까지 이렇게 한번 읽어 plot을 해보죠. 아, 지금 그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데이터 엔오와 데이터 에이비는 둘 다 pandas 라이브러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를 다시 numpy array로 변환을 시켜 보겠습니다. numpy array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numpy를 또 읽어봐야 되겠죠. 네, import 해줍니다. numpy도. 그 다음에 np 점 array 네, 데이터 no. 자, 이렇게 하면 이제 pandas의 라이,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되어 있는 거를 numpy array 형태로 좀 바꿨고요. abnormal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꿉니다. 바꾼 다음에 아까처럼 똑같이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제는 보시면 아, 그래프가 정상적으로 이제 그려지는 거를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 번의 normal 또 보시면 아, 이렇게 해서 그려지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데이터 normal의 shape는 자, 사공사오 by 백팔십팔 고요. Abnormal은 구일사칠에 백팔십팔. 네, abnormal 데이터가 더 많습니다. 두 배 이상 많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데이터의 특징 중에 하나는 가다가 중간에 데이터가 잘려 있다는 겁니다. 가다가 뒤쪽 부분에서 데이터가 다 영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데이터가 없는 데이터죠. 이렇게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를 그대로 이제 딥러닝에 넣고 학습을 시켜 볼 텐데요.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몇 가지 좀 진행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죠. 네, 먼저 이제 학습용 데이터와 이제 테스트용 데이터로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학습용 데이터와 테스트용 데이터 어떻게 분리할까요? 네. 학습용 데이터에는 normal 데이터도 있어야 되고 abnormal 데이터도 같이 들어있어야 돼요. 그런데 개수가 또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normal 데이터 몇 개, 그 다음에 abnormal 데이터 몇 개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섞어 가지고 학습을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ntrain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 이제 학습용 데이터의 개수를 삼천 개, 테스트, 테스트 데이터의 개수를 천 개 이렇게 지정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xtrain 데이터를요, 삼천 개를 가져오는데 normal에서만 가져와서도 안 되고 abnormal에서만 가져와서도 안 되죠. normal에서 삼천 개, abnormal에서 삼천 개 이렇게 가져와 보겠습니다. Normal에서 처음부터 ntrain 개수만큼까지 전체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도 돼요. 이렇게 넣으면 normal 데이터만 들어가겠죠. Normal 데이터만, 데이터만 이렇게 들어갑니다. xtrain의 이제 shape를 보면 네, 삼천 개가 들어왔죠. 삼천 개 뒤에 백팔십팔, 삼천 개가 잘 잘렸습니다. 자, 근데 지금 요거만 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요거하고 뭐를 붙여야 되냐면요. 우리가 abnormal도 삼천 개가 필요해요. 자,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붙였으면 좋겠어요. 자, 붙이는 방법이 np 점 concatenate 함수입니다. 그래서 축, 어느 축으로 붙일 거냐. 네, 영 번 축에 따라서 붙인다. 자, 이렇게 하면 네, 돼야 되는데 제가 뭔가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파라미터를 여기 지금 요거 두 개를 묶어야 되잖아요. 예, 묶는 애들을 소괄호로 묶어줘야 됩니다. 이거 묶어줘야 되는데 안 묶어줬어요. 여기 파라미터 하나로 보내는 거 tuple로 만들어서 보내는 건데 예, tuple로 안 만들어서 에러가 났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이제 실행을 시키면 이제 붙어요.
자, 육천 곱하기 백팔십팔, 육천 by 백팔십팔의 그런 어, 조금 긴 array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붙었고요. 그러면 이제 train 붙였으니까 테스트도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y train을 또 만들어야 되겠네요. y train. 자, y train인데 이번에는 앞쪽에 있는 normal과 abnormal이 있는데 abnormal, normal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 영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abnormal은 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np zeros 자, n train 개만큼 제 영을 만드는데 얘가 이제 앞쪽에 있는 normal을 대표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ones도 만드는데 이제 뒤에 있는 ones는 abnormal을 대표를 하게 됩니다. 요거 두 개를 또 붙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concatenate로 붙여주는데 이번에는 실수를 안 하게 여기서 괄호로 미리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영 번. 이렇게 하면 묶였습니다. X train은 shape은 이렇게 돼 있었고 Y train도 shape을 보면 네, 육천 개 잘 찍혀 있습니다. Y train은 이제 찍어 보면은 영영영영 뒤에는 일일일일일 이렇게 잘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어, 트레이닝 데이터를 이제 다 묶었습니다. 자, 트레이닝 데이터를 묶었으니까 이제는 테스트 데이터도 묶어야 되겠죠. 네, 그럼 테스트 데이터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스트 데이터는 천 개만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천 개를 하는데 이제 아까는 train이었으니까 테스트 그리고 테스트. 자, concatenate를 해서 두 개를 이제 묶어주는 거죠. 테스트도 둘 다 해야 되겠죠. normal도 해야 되고 abnormal도 해야 돼요. 아까는 영 번부터 train 마이너스 일까지 우리가 어, 우리가 train을 묶을 거니까 이제는 train부터 n train 더하기 천, 자, n test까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묶어줍니다. 복사해서 컨트롤 C 복사해서 오른쪽으로 가져가면 네, 가져온 거죠. 그럼 x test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y test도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는 비슷한데 이제 앞에는 역시 앞에도 영, 뒤에는 일인데 개수가 다르죠. 아까는 삼천 개였는데 이번엔 천 개씩만 n test 개수만큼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테스트 데이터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어, 딥러닝에 넣기 위해서 우리가 모델 변환, 모델을 넣기 위해서 약간 이제 형태를 바꿔줘야 되겠죠. X train의 지금 shape을 보시면 지금 육천 곱하기 백팔십팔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convolution layer에다가 바로 넣으려면은 에러가 나요. 왜냐하면 뒤에 어, 이렇게 그 차원의 개수가 모자라서 에러가 나요. 그래서 뒤쪽에 차원을 하나 추가해 줍니다. 우리 이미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차원 하나 추가해 줬었죠. 엑스트레인은 x 여기 np. 네, expand dimension 그래서 엑스트레인에 네, 맨 뒤에다가 차원을 추가를 해줍니다. 네, 테스트도 역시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xdate, xtest 복사해 와서 실행을 해주면 엑스트레인의 shape를 이제 체크를 해 보시면 네, 뒤에 하나가 더 붙었어요. 육천백팔십팔, 일 이렇게 잘 붙었고요. 그 다음에 ytest 경우에는 지금 영 또는 일로 돼 있어요. 영 또는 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어, one-hot encoding을 써가지고 노드 중에 하나는 이제 정상, 하나는 비정상 이렇게 대표를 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ytest는 ytrain 먼저 할게요. train은 우리가 케라스 라이브러리를 불러와야 되겠죠. 네, from tensorflow keras 네, keras의 util utils import 네, to categorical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네, ytrain은 to categorical 함수를 가지고 네, ytrain을 그대로 넣어주죠. 그러면 ytrain 값이 바뀌겠죠. 네, ytrain의 값을 보시면 이제는 영, 일, 영, 일 이렇게 돼 있을까요? 일, 영, 얘가 영이었잖아요. 영이었는데 일, 영으로 돼 있고 일이었던 애들이 이제 영, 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테스트도 바꿔야 되겠죠. y test도 y test도 이제 categorical을 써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네, 아까 이미 바꿨으니까 똑같은 데서 y test, y train을 한 번 더 하면은 이제 좀 이상하게 되겠죠. 그래서 네, 별도로 했습니다. y test도 예, 살펴보면 여기 잘 되어 있고요. y train도 같이 한 번 더 살펴보면 역시 예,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우리가 데이터를 일단 다 바꿔줬어요.
네, 데이터를 다 바꿔준 다음에는 이제 딥러닝 모델을 이제 넣어줘야 되겠죠. 네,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 import를 몇 가지 해줘야 되는데, 해줘야 되는데요. import tensorflow 점 케라스에 어, from으로 할게요. from tensorflow keras에 import 네, sequential, 네, 그 다음에 layers optimizers 이렇게 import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델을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일일이 타이핑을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미리 좀 해놓고 복사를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져왔고요. 지금 보시면 sequential 모델이고 convolution 두 개, max pooling, convolution 두 개, max pooling, 그다음 엘에스티엠, 그리고 완전 연결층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loss는 지금, 지금 우리가 분류하는 모델이고 one-hot encoding 되어 있기 때문에 categorical cross entropy를 사용을 했습니다. 학습률은 영 점 영일로 했는데 이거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경우. 자, 이렇게 실행을 시켜 봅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시키시면 여기에 엘알 뭐 argument가 뭐 사용하지 마시고 learning rate 이렇게 쓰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바꾸셔도 돼요. learning rate 이렇게 해서 뭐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상 없이 잘 실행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어, fit 함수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x train 그다음에 y train 이렇게 데이터를 넣고 학습을 시키는 거죠. 그다음에 epoch epoch를 몇 번을 할 거냐? 오십 번 해보겠습니다. batch size batch size는 뭐 백이십팔 번, 백이십팔 개. 네, 그 다음에 validation 네, split validation split은 영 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학습을 시켜 보겠습니다. 어, epochs인가요? 네, epochs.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요. 돌아가면서 계속 이제 학습을 시키죠. 조금 기다리면은 이제 지금 어, 보시면 validation accuracy가 좀 떨어질 듯 하다가 다시 올라가고 training accuracy도 지금 보면 육십사 퍼센트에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칠십칠 퍼센트. 네, validation accuracy 지금 떨어졌다 올라갔다 막 하죠. 네, 이제 이렇게 하다가 최종적으로 올라가면은 성공한 거고요. 안 올라가고 그냥 떨어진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있는 거죠. 자, validation accuracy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도 팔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네, accuracy, training accuracy는 구십 퍼센트가 지금 넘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기다리시면 이게 오십까지 진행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학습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최종적으로는 training accuracy가 구십팔 퍼센트, validation accuracy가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학습이 되었습니다. 비교적 잘 학습이 되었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습이 다 완료가 됐으니까 이제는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네, 그럼 prediction을 해보겠습니다. 아웃풋을 내는데 우리가 모델을 만들었으니까 model 점 predict, 모델을 써가지고 predict 합니다. X test 데이터를 여기다가 넣어서 돌려봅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결과가 나왔죠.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살펴봅시다. 뭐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뭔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np argmax 이렇게 해서 네, 그러니까 일 이렇게 파라미터를 주면요. 자, 영 영 일 일 일 일 영 영 영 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 결과 처음에 것이 결과가 아웃풋이 이제 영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 것도 영으로 나왔다. 그 다음에는 일로 나왔다. 여기 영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일로 나왔어요. 자, 이렇게 참 에러가 난 거죠. 자, 십진수 형태를 우리가 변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Y 데이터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Y 데이터를 지금 보시면 어, Y가 아니고 Y 테스트, 이게 지금 어, one-hot encoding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출력을 지금 일단 우리가 어, 십진수 형태를 바꾸고 one-hot encoding 되어 있는 Y 테스트도 십진수 형태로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사실 Y 테스트는 아까 원, 이제 우리가 one-hot encoding을 할 필요가 없었는데 one-hot encoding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굳이 또 작업을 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Y 테스트 이렇게 하면 얘도 이렇게 잘 바뀌었습니다. 그럼 Y 테스트하고 이제 출력하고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O하고 Y 테스트 같니 다르니 이렇게 비교를 하면 되고요. 그럼 true, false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얘를 이제 sum을 하면 이제 true인 애들만 이제 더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더해진 결과가 지금 천구백팔 개, 맞는 게 천구백팔 개라는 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정확도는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네.
네. 우리가 leno 이렇게 하면 네, 전체 데이터의 출, 데, 어, 테스트 데이터의 개수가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구십오 점 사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인다. 네, 퍼센트로 보고 싶으면 이렇게 곱하기 백 하면 되겠죠. 구십오 점 삼구구구 퍼센트의 정확도로 우리가 이렇게 올바르게 학습을 했다라고 여러분이 어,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굉장히 단순한 예였어요. 그죠? 뭐 그렇게 어렵게 뭔가 만, 만든 것 같지는 않은데, 이제 이씨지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러분 이씨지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이런 데이터를 읽었는데 노멀 데이터와 abnormal 데이터를 읽어서 학습을 시켜보니까 어, 순식간에 이제 정상과 비정상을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여러분이 만드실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제 요 데이터를 보고 요것만 보고 이제 정상이다 비정상이다 여러분 아실 수 있을까요? 눈으로? 예, 어렵겠죠. 여러분이 의사가 아니라면, 의사 선생님이 아니시라면 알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데이터가 있다면 비록 우리가 의사는 아니지만 그거를 제법 높은 정확도로 정상 비정상 여부를 판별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 수 있다 라는 거를 방금 이렇게 살펴보셨습니다. 네, 의사 무용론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만들려면 당연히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마킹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이거는 환자 데이터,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좀 비정상 데이터, 이거는 좀, 좀 어, 노이즈가 있는 데이터, 뭐 이렇게 마킹을 또 해주셔야 이제 이런 데이터들이 학습이 가능하거든요. 어쨌든 뭐 딥러닝을 통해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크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셨고요. 어, 이제 어, 여러분은 이제 웬만큼 이제 공부를 하셨어요. 지금 딥러닝에서 여러분이 씨엔엔 공부하셨고요. 그 다음에 엘에스티엠도 지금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배운 정보를 이제 조금 종합을 하시면, 취합을 하면 제법 복잡한 네트워크도 이제 사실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다양하게 한번 try를 해 보시기 바라고요. 우리 연습 문제도 몇 가지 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한번 시도해 보시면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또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